예수님의 감사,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신약 성경 복음서를 읽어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합니다라고 감사하는 장면이 몇 장면 나옵니다. 오늘 이 추수감사절, 저와 여러분 무엇으로 감사해야 될 것인가? 예수님의 감사를 배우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우리 예수님은 어린 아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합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이것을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어린 아이들에게 나타내시는 이것이 무엇이냐? 그 이것이라고 하는 것은 문맥상으로 하나님 나라, 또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보내신 구세주, 이것을 알게 하고 이것을 나타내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누구에게? 교만한 사람에게 나타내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고 스스로가 지식이 많다고 여기는 교만한 사람들한테는 하나님이 닫아놓고 어린아이 같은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나타내시고 열어서 보여주신다는 거죠. 그것 때문에 그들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는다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와 같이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합니다 그랬습니다. 나타내신다는 의미가 무엇이냐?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계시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계시라고 하는 말은 닫혀있는 커튼을 확 열고 보여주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타내 보여주시는 것을 계시라고 합니다. 계시를 받아야 하나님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아, 계시를 받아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과 구세주를 알게 된다는 겁니다. 계시를 받는 사람은 야, 여기 구세주가 오셨다. 그러므로 예수께로 달려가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예수님을 알게 되면은 예수님께로 와서 그들은 안식을 얻게 되기 때문에 예수님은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어린아이 같은 사람은 예수님께로 와서 예수님께서 내가 쉬게 하리라 하신 말씀대로 쉬게 되는 인생, 안식을 받는 인생, 참 평화를 얻는 인생, 하나님과 원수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과 화해가 되어져서 하나님은 내 아버지가 되신다. 나는 그 자녀가 된다. 그러므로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 속에 있는 평화, 이것이 바로 쉬는 것이고 안식이다 이 말이죠. 죄를 용서받지 못한 사람은 안식이 없습니다. 늘 불안합니다. 저 하늘에서 구름이 꽝 하고 천둥만 울려도 어이쿠, 이거 벼락인가 보다. 내가 벼락 맞지 않을까. 그래, 장마철 되면 외출도 잘 못합니다. 그냥 마음에 쉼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음이 피곤합니다. 두렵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 화해하고 나면, 하나님이 내 편이라고 믿음이 오면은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입니다. 내가 쉬게 하리라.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이 하나님이 계시를 주셔서 예수를 알고 예수께로 와서 평화를 얻고 쉼을 얻는 것을 우리 예수님은 생각하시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께 와서 참 안식을 얻고 주님이 쉬게 하시는 대로 마음의 평화를 얻으면 우리 예수님께서 감사하는 마음을 느끼게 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어린아이가 드린 오병이어를 감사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일 절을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축사하셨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떡을 가져 축사하시고 그 나누어 줬습니다. 오천 명이 먹고도 열두 바구니가 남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축사하신 이 떡은 무슨 떡이냐? 성경을 보면 한 아이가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는 것을 발견하고 이거 예수님께 드리자. 그래서 예수님께 드린 것이 바로 그 떡인 것입니다. 보리떡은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떡입니다. 밀가루 가지고 만든 떡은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조금 잘 사는 사람이 먹는 떡이 밀가루 떡이에요. 그런데 보리떡은 가루가 억셉니다. 딱딱합니다. 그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보잘것없는 떡이 보리떡이에요. 물고기라고 해서 연어나 잉어처럼 큰 고기가 아니고 송사리, 그 소금 절여서 바짝 말려놓은 건어물이죠.
이런 두 마리를 예수님께 드렸던 겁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이 보잘것없는 이 오병이어를 손에 얹으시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셨다. 축사라고 하는 말은 축복하고 감사한다는 뜻입니다. 감사한다는 뜻입니다. 어디에다가 감사하느냐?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의 식사법은 식사하기 전에 반드시 가장이 일어서서 온 가족을 위하여 복을 빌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바로 그들의 식사법입니다. 오천 명 되는 남자들을 그 푸른 잔디에 앉게 하시고 거기 아이들도 여자들도 많이 왔겠죠. 바로 그것이 하나의 거대한 식탁이 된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 보잘것없는 오병이어를 들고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축복을 하시니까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기적의 열매가 무엇이냐? 그 기적의 열매는 요한복음 육 장 십사 절 말씀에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랬습니다. 보잘것없는 걸 가지고 예수님께서 표적을 행하셨습니다. 어린 아이가 드린 바로 그 작은 오병이어는 큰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께는 도구가 된 것입니다. 기회가 된 것입니다. 작은 것이 큰 기회가 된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깜짝 놀라면서 세상에 오실 메시아이시다. 이와 같은 믿음이 거기에 퍼지게 되는 것이죠. 어린 아이가 드린 이 오병이어를 주님은 감사하십니다. 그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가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그걸 가지고 감사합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감사하는 것은 딱 눈에 보이는 그 떡이나 고기가 아니라 이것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함께 나누고 그들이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알게 된다는 거죠. 이것까지 생각하시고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섬기는 우리의 이 작은 섬김이 예수님 손에 붙들려 가지고 열매는 아주 크게 나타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참 잘 아는 대선배 목사님, 우리 교단의 총회장도 역임하신 목사님, 지금은 천국 가 계신데, 아, 그 목사님이 제가 신학교 때 간증하셨어요. 그 목사님께서 신학교를 졸업하고 그 시골에 있는 농촌교회 전도사로 부임해가지고 목회를 하는데, 아, 어른 성도들이 도무지 말을 잘 듣지 아니하고 애를 먹이고, 그래서 야, 나는 이 목사할 사람이 아닌데 괜히 내가 부흥회 때 은혜 받고 내 열심 때문에 신학교 졸업을 했구나. 나는 목사 은사가 없는가 보다. 그래서 다 때려치우고 다른 직업으로 내가 옮겨야 되겠다. 그래서 목회 관두기 위해서 짐을 다 싸고 이삿짐 다 쌌습니다. 근데 마침 주일이 다가오니 아무리 간두더라도 마지막 주일은 지키고 가야지. 그래서 예배당에 이제 나가봤더니 어른 성도들은 뭐, 뭐 별로 없고 어린 아이 하나가 뛰어옵니다. 전도사님 하고 뛰어오는데 보니까 뭐 김이 무럭무럭 나는 보따리 하나를, 삼배 보따리 하나 갖고 왔는데, 아, 그걸 이렇게 풀어보니까 거기에 개떡이 들어있었어요. 여러분, 개떡이 뭔지를 모르시는 분이 참 많을 겁니다. 그 개떡은요, 보리떡보다도 더 험악한 떡입니다. 아, 그 떡을 집에서 떡을 쪘는데 그 아이가 성경학교, 주일학교에서 배웠습니다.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면은 복 받는다는 걸 들었어요. 그러니 솥뚜껑 열고 제일 먼저 주걱을 가지고 떠낸 것이 바로 그거요. 이걸 삼배 보작에다가 턱 넣어가지고 신바람나게 교회로 뛰어와서 전도사님한테 내놓은 겁니다. 이거 첫 열매라고. 개떡 첫 열매. 그래서 이 전도사님이 그 떡을 받아보니까 아직까지 김이 무럭무럭 나고 있습니다. 따뜻합니다. 그 어린 아이의 정성이 얼마나 감사하고 귀엽고 그 전도사님을 다 신뢰하는 이 아이의 이 신뢰가 얼마나 고마운데, 이 어린 아이의 이와 같은 그 신뢰를 내가 저버리고 도망을 쳐 나간다면은 하나님께 벼락 맞겠다. 이러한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삿짐 다 풀고 다시 거기에서 목회를 시작하고 내가 목회하겠다고 헌신을 재결단하고 아주 큰 목회를 하시다가 천국으로 가셨어요. 그 어린 아이가 싸가지고 뛰어온 그 개떡은 정말 사람들이 먹기 험악한 개떡입니다. 그래, 그 떡 때문에 목회를 포기하려고 했던 한 분이 오히려 감동을 받고 사역의 길로 다시 헌신할 수가 있었다, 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린아이가 드린 오병이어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 우리가 우리 이웃을 위해서 함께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내놓는 이것이 비록 적은 것이라 할지라도 이런 것들이 모여가지고 큰 열매가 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그걸 기뻐하시고 감사하셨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감사하셨던 우리 예수님을 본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감사는 기도 응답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기도를 응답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을 읽어봅니다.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그랬습니다. 친구 나사로 죽어서 나흘 만에 찾아오셨는데 그 여동생이 선생님, 오빠가 죽어서 나흘이나 되어가지고 냄새가 납니다. 무덤 문을 열지 못하겠다 이 말이죠. 내 말 들어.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고 했지 않았느냐. 믿습니다 하고 무덤 문을 열었어요. 아직까지 냄새가 확 풍겨 나오는 그 무덤이요. 그런데 그런 냄새가 풍겨 나오는 그 무덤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감사를 먼저 하고 계십니다. 아버지여, 내 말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감사하신 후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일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죽은 나사로 다시 살아나서 다니게 하고, 나사로가 어느 곳을 다녔는가 전설에 의하면은 구브로, 요즘 말로 사이프러스까지 가서 복음 전하고 교회를 세웠다고 하는 전설이 있고, 지금도 나사로 기념 예배당이 지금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이와 같은 기적, 표적, 이것을 통해서 예루살렘의 성지순례 온 많은 사람들이 예수 소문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 끌고 나가서 예수님을 환영하고 호산나를 외쳤던 그 동기가 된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내 말을 들으시는 아버지라는 것을 감사했습니다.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감사할 때 하나님의 기적이 따르게 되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믿음으로 감사부터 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자꾸 감사하시면 좋은 일이 따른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눈에 보이지 않아도, 내 귀에 들리지 않아도, 아직까지 내 손에 만질 수 없어도 하나님께 감사할 때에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는 놀라운 부활의 기적이 따르게 됩니다.
네 번째로 예수님이 감사하신 것은 많은 사람을 위한 자기 희생을 감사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을 봅니다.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은 최후의 만찬석에서 잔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기도 하셨다 그랬어요. 잔을 가지고 감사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잔은 무슨 잔이냐? 포도주 잔인데 그 잔에 담겨 있는 것은 포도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포도주는 술이 아니라 내 피로 생각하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의 죄를 용서받게 하기 위하여 흘리는 내 피라는 거예요. 이걸 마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의 보배로운 피공로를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처럼 영접하고 믿으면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알기 때문에 자기의 죽음, 자기의 희생, 이걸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겁니다. 아직까지 아무도 이해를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혼자만 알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제자들은 양 뿔이 이렇게 났죠. 아, 우리 선생님이 억울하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거 우리 감당할 수 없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내가 죽어야 죄 사함을 얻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자기 죽음을 의미하는 잔을 들고 하나님께 감사, 감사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감사죠. 이러한 감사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 아가페 감사라 그럽니다. 아가페 감사. 아가페가 뭐냐? 희생적인 사랑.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사랑. 조건과 대가 없이 하는 사랑. 이걸 아가페 사랑이라 그래요. 이 아가페 감사가 바로 예수님의 자기 희생을 감사하는 감사인 것입니다. 이러한 아가페 감사를 가장 많이 닮은 곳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가정입니다. 시골에서 자식을 많이 낳아 키우는 어머니들은 이 아이들 굶지 않고 먹게 하는 것, 이것이 그 농부의 가장 급선무였어요. 굶지 않고 먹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큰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만날 때마다 밥을 먹었는지 묻는 인사말이 생겼습니다. 오전에 만나면 아침 드셨습니까? 오후에 만나면 점심은 드셨습니까? 밤에 만나면 저녁 드셨습니까? 먹었는 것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하루 세 끼 먹는 것이 큰 일이었어요.
식구는 많고 애들이 자라면서 얼마나 또 잘 먹습니까? 보리밥이라도 얼마나 잘 먹습니까? 그래서 아이들한테 밥을 다 이렇게 담아주고 엄마 밥그릇도 아이들 밥그릇처럼 밥은 있어요. 그러나 그 밥 밑에는 종지를 엎어놓고 밥을 담았기 때문에 밥이라 해야 얼마 안 됩니다. 그리고 엄마는 그 들키지 않기 위해서 밥을 천천히 젓가락 가지고 먹습니다. 엄마는 왜 빨리 밥을 안 먹느냐? 엄마는 배가 불러서 천천히 먹어도 돼. 너희들 어서 먹어. 그 아이들이 먹는 걸 보고 기뻐하고 아이들 먹는 것을 보고 애들한테 감사합니다. 잘 먹어줘서 감사하다고. 반찬 없어도 잘 먹으니 감사하다고. 자기는 못 먹으면서 아이들 먹는 것 때문에 감사합니다. 결국은 상을 물려서 부엌에 가면은 그 종발이 엎었던 그 얼마 되지 않는 그 보리밥을 숭늉에다가 섞어가지고 말아서 조금 먹고 마는 것이 어머니들이었어요. 이렇게 사랑을 받고 자란 사람들이 불효막심하면 되겠습니까? 이건 희생적인 사랑이죠. 자기는 못 먹으면서 자식 먹는 걸 기뻐합니다. 몸이 약한 아이들은 어떻게 하다가 닭을 잡아서 닭죽이라도 끓이면은 이거 먹어라. 근데 아이는 입이 짧아가지고 못 먹어요. 제발 좀 먹어라. 그래서 엄마가 끓여주는 닭죽을 조금이라도 먹어드리면은 엄마가 감사하고 고마워합니다. 고맙다. 먹어줘서 고맙다. 엄마는 안 먹으면서 애가 먹으면 고맙다고 그럽니다. 왜? 사랑 때문이죠. 가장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닮은 게 어머니 사랑입니다. 그래서 어머니 날이 생긴 거죠. 아버지가 곁에 있으면서 나는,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 날을 어버이날로 바꾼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진정한 사랑은 사랑하는 대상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를 살릴 수가 없어요. 이것이 바로 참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갈보리 언덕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에 예수님을 죽이는 원수들이 십자가 밑에 와서 예수님을 보고 조롱하고 욕했습니다. 예수야, 예수야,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가 없구나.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 우리가 믿어줄게. 이런 식으로 놀리고 조롱하고 욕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이 절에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 사람들은 뭣도 모르고 그 말했지만 그것이 바로 진리인 것입니다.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는 것이 아가페 사랑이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예수님의 감사였습니다. 그 쫄짱부들이 그 세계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 비급하고 비열한 그 인간들이 아가페 세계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모욕하고 욕하는 사람들 맞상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피 흘림을 감사합니다. 내 죽음을 감사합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하고 운명하셨어요. 이게 사랑입니다. 그렇게 죽는 것을 감사했던 우리 예수님, 그 공로로 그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거룩한 감사죠. 아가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인으로 섬기는 예수님, 예수님은 무엇 때문에 감사했는가? 어린아이 같은 사람에게 진리를 계시하셔서 결국은 참 안식과 평안을 얻게 하시는 것. 참 하나님이 계시해 주셔서 참 평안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닙니까? 어린아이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작은 정성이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표적의 재료로 사용하시고 하나님께 오히려 감사하는, 작은 것도 감사하시는 우리 예수님, 기도를 항상 들어주시는 아버지께 늘 감사하는 예수님, 자기의 희생을 하나님 앞에 감사부터 하는 우리 예수님, 예수님의 감사를 배우고 그 감사를 자기의 생활 속에 적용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추수감사절 주님 앞에 와서 예배드리며 예수님의 감사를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어떠한 것으로 감사했는가를 알고 우리도 주님처럼 감사할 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다가와서 주님 주시는 참된 그 안식과 쉼을 얻은 것을 감사합니다. 작은 것도 귀하게 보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 응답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희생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구원을 받고, 내 희생을 통해서 내 가족이 구원을 받고, 내 희생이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면 희생을 감사했던 그 예수님의 감사를 배우고 실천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시 고개를 숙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아가페 사랑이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고 고난받는 걸 예수님은 감사하셨습니다. 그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됩니다. 오늘 처음 교회 나오신 분이 계시면 그 자리에서 조용히 일어나셔서 이 기도를 함께 하시고, 영상으로 이 메시지를 접하는 분들 중에서도 믿기로 결심하시는 분은 이 기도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어디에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죄 가운데 살았습니다. 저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 구주로 모셔드립니다. 저는 하나님 자녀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 영접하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할렐루야.